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능 영어 대비 EBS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우리 이 강의 팔 번. 자, 윗글의 소재는 야, 너 사람들 눈이 있지 좀 더 내라 더 내. 라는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강 팔 번. 자, 공개적인 public이죠. 상황에서 사람들이 친사회적인 행동에 미치는 영향이란 소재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effect of public situation. 자, 하면은 효과인데 공공의 아, 상황에서 효과죠. on은 어디에 대한 뜻이요. 자, people's pro-social에서 pro가 해서 뭐냐면 친 뜻이요. 친, 아, phy, physical, 친 사회 social, pro-social 들어가야 돼. physical로 해놨어. pro-social, I A L, 자, behavior 이렇게 behaviors로 잡는 게 좋겠죠, 그렇죠? 오타가 있어요. 고쳐놓고요. 어, 자, 보시면은 자, much social behavior. 자, much에서 셀 수 없어요. 단수로 취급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자, 많은 친사회적인 자, 행동이란 것은 자, is stimulated, 우리가 stimuli 자극이고 stimulated 자극받게 되어지는데 자, by others. 자, other presence, 뭐 다른 사람의 존재에 의해서 많이 나오는 소재죠, 얘도. 자, such as 예를 들어갖고 자, when someone acts, 뭐 모든 어떤 사람이 행동을 할 때 더 적절하게. 자, 왜냐하면 other people are watching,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야, 내가 너 쳐다보고 있어 이렇게 <laughs> 요거. 자, 그다음 처음부터 좀, 좀 짱나게 동물이랑 비교해요, 사람을. 자, 개들은 자, will stay off, 멀리 떨어질 것인데 자, off the furniture죠. 그래서 가구들에 우리 개들이 어떻게 어, 개 키워보신 분도 알겠지만 이거 다 긁어놓고 막 물어뜯고 어이구. 자, 그리고 뭐 하냐면 얘도 뭐 오줌 싸놓고 잘 해요, 개들은. <laughs> 자, 그래서 off the furniture 좀 뭐 얘도 뭐 전치사구 이렇게 묶어놓고요. 자, 가구에서 멀리 떨어질 것이고 그리고 out of 또 멀어지는데 of trash. Trash면 쓰레기란 말은 쓰레기 뭐 개들이 어떻게 쓰레기통 뒤져갖고 다 난장 까놓는 거 요거 말하죠. 자, 조건은 자, when their owners가 그들의 집주인들이 are present. 그래서 존재해 있을 때, 차 쳐다보고 있을 때, 아이고 착하다 하고 있다가 그러나 자, 걔 그들은 자, 개들이겠죠. 개들은 자, casually 자, 생각 없이 자, 뭐냐면 break those rules, 그러한 규칙을 깬다 하면 다 난장 깐다. 자, when alone에서 when 부사구조로 they are 생략 구조로 그들이 혼자 있을 때. 자, 이제 개나 사람이나 비슷하다. 그래서 뭐 likewise 마찬가지로 저 인간들도 자, may be more of conscious. 자, 하면은 may have 다 가지는데 더 많은 것을 가지다 해서 목적어 사실상.
자, 그래서 more things 정도로 잡아주시고 그래서 of a conscience 하면은 양심을 더 많이 가진다.
목적어.
개보단 낫다. 자, 하지만 they는 여기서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은 자, also still respond. 자, 또한 여전히 응답하는데 자, to the presence 존재. 누군가 다른 사람의 존재죠. 자, 그리고 absence 부재 of others 다른 사람의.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있을 땐 잘하다가 없을 때는 난약한다. 인간도 뭐 마찬가지다. 자, 그 다음 public circumstances. 자, 하면은 복수 형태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S도 여기 색깔 좀, 아, 이거 가로칸이 들어가 있으면 색깔 바꾸기가 조금 애매하지만 미세한 클릭으로 이렇게. 자, 그러면 공공의 상황들은 자, 일반적으로 자, promote 시켜요. 자, 일반적으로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자, 촉진시키는데 자, prosocial 여기 나왔죠. 우리 프로가 여기에서 친에서 prosocial. 자, 친사회적인 행동들을 어, promote 유발시킨다. 하고 뭐 facilitate 촉발시킨다. 이렇게 써도 trigger 뭐 다 되겠죠, 여기서는. 자, 참가자들인데 자, in a study by K L Stow. 어, 뭐 이름 뭐 모르겠습니다. 이 K라는 학자의 연구에서 자, 참가자들은 sat 앉았어요. 자, alone 혼자. 자, in a room 방에. 그래서 첫 번째 동사는 자, sat 앉아 있었고 그리고 followed 따랐어요. 자, tape record 되어진 instructions를 테이프로 기록되어진 지시사항들을 따랐다. 자, 그다음 half는 아까에서 뭐냐면 반의 참가자들을 말하고 있어요. 자, 반의 참가자들은 믿었는데 자, that 자체가 목적어로 들어갔고요. 그래서 that 슉 가서 여기까지 가네요. 자, 그들이 were being watched, 관찰되어지는 중이라고. 그래서 진행형 수동태로 이 반의 참가자들은 관찰되어지고, 자, via는 through랑 똑같아서 전치사로 통해서. 자, one way mirror 하면은 한 방향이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쪽에서는 보이는데 저쪽에서는 안 보이는 거, 우리 범죄자들을 신문할 때 쓰는 자, one way mirror를 통해서. 자, 이런 상황이 뭐냐면 관찰되고 있으니까 public condition, 공개 상황이고, 자, 반면에 자, 그래서 아까 전에 반 그리고 나머지 반이니까 자, half하고 others 다른 사람들은 자, believed. 그래서 the other half가 들어가야 되는데 others 썼어요. 자, 다른 사람들은 믿었는데 자, no one was watching. 자, 그래서 부정어로 해서 아무도 보고 있지 않다고 뭐 난장 까는 상황이죠, 여기서는. 자, 그래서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은 게 이게 private 그러면은 어, 개인적인 상황. 그래서 여기서도 대조 구조로 아까 public하고 여기서는 private 이렇게 대조 구조로 상반 구조로 쓰고 있는데 조금 이쁘게 좀 내려갖고 이렇게 대조 구조는 이렇게 꺾인 화살표를 써보겠습니다. 자, 다음. 자, at the end of the study. 자, 그 연구가 끝날 때가 되어서 자, 테이프에 기록되어진 자, 지시사항들은 자, invite는 초대하다 뜻보다 해서 의역해갖고 요청했는데 자, invite A to B 구조로 자, 목적어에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요청하다 해서 목적어의 행동 변화를 요구할 때 자, to가 조동사 대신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invite they, 어, invite the participant should make예요. 그래서는 should make a donation. 그러면 기부를 해야 된다고.
자, by ing니까 수단 해석으로 남겨놓음으로써, 자, 몇몇의 change는 우리가 그래서 변화가 아니고 명사 형태의 잔돈을 자, in the jar 단지 안에다가 자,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그럼 당연히 양심이 찔리니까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누군가 쳐다보고 있다고 느끼는 사람이 좀 더 쇽 이렇게 돈을 넣겠죠, 맞죠? 자, 그 결과는 showed 보여줬는데 또 that 전체가 목적어로 슉 가서 여기까지 가네요. 자, the donation 그 기부는 자, was seven times는 일곱 배나 더 자, higher라겠죠. 당연히 높았는데 자, in 높은 건 어디다? 자, in the public condition. 자, 그래서 공공 상황에서. 그래서 아까 전에도 여기 위로 올라가 보면 여기서 자, public circumstances가 어떻게 했다? 우리 촉진시켰는데 prosocial behavior를 그러니까 당연히 높다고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겠죠, 이 부분. 자, 그래서 여기서 다시 자, public 상황에서 자, in private condition보다는 개인적인 상황보다는 자, apparently 하게도 그래서 문장 전체 수식. 자, 분명하게도 자, one important reason 하나의 중요한 이유인데 자, for에서 유추 문제로 빈칸될 수 있는 게 자, generous예요. 그러면 generous helping 너그럽게 돕는 것에 대한 하나의 중요한 이유는 자, 보어로 자, A equal B죠. 여기서도 자, to make 만드는 것인데 혹은 to 생략되고 있어요. sustain 유지하는 것인데 좋은 인상을 아, 내가 이 정도는 해야지 사회적 지위와 체면이 있지 뭐 이런 거죠. 여기서는 자, on the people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 자, who are watching 그것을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좋은 인상을 남기기 위해서. 정치인들이 가장 잘하는 거죠, 맞죠? 우리 사진이나 한 방 받고 내가 열심히 했다는 식으로 이렇게 살면 안 되죠, 우리. <laughs> 자, 그래서 핵심 소재는 여기서는 음, 주제 구문이 여기 자, much 많은 prosocial behavior 친환경적인 행동들인 is stimulated 자극받는데 by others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자, 예를 들어서 자, when 그들이 act on 행동하는데 더 적절하게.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관찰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다시 핵심 소재 공개적인 상황이 사람들의 친사회적인 행동에 미치는 영향. The effect of public situation on people's prosocial behavior. 이거 여기서는 제가 답을 표시를 안 해놓은 것 같은데 잠깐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답이 이 부분에 어, 여기 presence or absence of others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실제 자, 이비에스에서는 어, 답이 들어가서 아까 네모칸으로 쳐놨는데 뭐 이것도 유추하기 쉬운 문제죠. 다른 사람들의 존재가 있을 때 혹은 없을 때에 따라서 사람들의 어, 도와주는 정도가 틀려진다라는 답이 이 부분에 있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 이 강 팔 번 한번 정리해 봤고요.
자, 그래서 이 강 팔 번 우리 작년 뭐 재작년 수능에서는 우리 벽에다가 누군가 이렇게 쳐다보는, 어, 누군가 이렇게 보고 있다는, 어, 포스터를 붙여놓으면 사람들이 더, 어, 신경을 썼다 뭐 이런 소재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그냥, 어, one-way mirror라는 소재를, 어, 등장시켜갖고, 어, 기부 donation을 많이 하는가 적게 하는가 똑같은 그 밥에 그 나물 소재 뭐, 어, 쉽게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강 팔 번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제가 잘못된 부분 없나 한번 살펴보고 또 추가할 내용이 있으면 타이핑을 쳐서 밑에 세 번째 링크에다가 다운받을 수 있게 걸어놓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강 팔 번에서 마무리 짓고, 어, 구 번에서 다시 공부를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